해맑게 육아하자. 육아하는 글쟁이 아줌마 해말수입니다. 육아 철학은 어떻게 잘 세워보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아이가 밖에서 울고 들어왔어요. 싸우자! 싸움의 기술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가 아주 아주 어렸을 땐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이렇게 기본적인 것에만 관심을 가지게 되지만 아이가 조금씩 의사표현을 하게 되는 시기부터는 달라지게 됩니다. 특히 어린이집에 다니게 되면요, 크고 작은 다툼 때문에 머리가 찌끈해지는 경험 한 번씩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때 양육자가 우리 아이를 바르게 잡아주지 않게 되면요, 아이가 초등학생이 되고 어른이 되어서도 스스로 자립할 수 없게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무섭죠? 우리 아이가 바깥에서 싸우고 들어왔을 때 아주 아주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꿀팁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대부분 우리 아이가 밖에서 막 싸우고 막 울고 들어오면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엄마, 아니 우리 땡땡이 왜 울어? 무슨 일이야? 누가 그랬어? 어? 도대체 누구야? 엄마, 점점이랑 오늘 싸웠는데. 아니 점점이가? 점점이가 그랬어? 점점이 걔는 도대체 왜 그래? 아 진짜. 그런데 너는 뭐 했어? 점점이가 그럴 때 너는 뭐 했냐고? 엄마, 울지만 말고 말을 해보라고 말을. 네가 이렇게 물러 터지니까 애들이 자꾸 건드리는 거 아니야. 아우 속상해 진짜. 자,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보통 우리는 아이가 밖에서 싸우거나 울면서 들어오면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우리 아이가 너무 순에 빠진 걸까? 도대체 누굴 닮았길래 이렇게 똑부러지지 못한 거지? 아니, 얘 진짜 이렇게 물러 터져서 나중에 왕따 되는 거 아니야? 아이가 왜 우는지, 왜 싸웠는지 이 왜에 대한 관심은 쏙 빠지고요. 우리 아이의 성격에 대해서 마구마구 상상을 하면서 급기야 일어나지도 않은 먼 미래까지 걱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건 정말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내 몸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아이가 밖에서 싸우고 울고 들어왔기 때문에 나 자신이 누군가와 싸웠을 때보다 훨씬 더 감정이 격해지고 속상해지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감정적으로 대해봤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 지금부터 나는 어떤 유형에 해당되는지 간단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도대체 누구야? 누가 그런 거야? 아니, 점점이는 왜 너를 건드린대? 가자, 점점이네 집에 가자. 엄마가 점점이 아주 혼내줄게. 아니야, 점점이 연락처 좀 불러봐. 엄마가 전화해서 점점이한테 따져야 되겠어. 선생님, 세상에 점점이가 우리 땡땡이 건드려서 땡땡이가 지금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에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너는 맨날 울기만 하고 그렇게 물러 터지니까 친구들이 너 건드리는 거 아니야. 너는 그때 뭐 했어? 도대체 뭐 했는데? 너 바보야? 아이가 울거나 싸우고 들어왔을 때 대부분 이런 행동을 하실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먼저 1번부터 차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의 경우 엄마가 해결사 역할을 자처하죠. 흔히 이런 경우는 어린이집에 다니는 시기부터 초등학교 저학년 시기에 볼 수 있습니다. 아이가 어리건 크건 엄마가 이렇게 해결사 역할을 자처하게 되면요, 아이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점점이가 잘못했으니까 우리 엄마한테 야단 맞는 건 당연한 거야. 우리 엄마가 혼내주는 거 아주 당연해. 하지만 이후 친구들과 다툼이 있을 때마다 우리 엄마가 해결해 줄 거야. 우리 엄마가 다 혼내줄 거야. 크던 작던 스스로 다툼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엄마에게 의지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더 큰 문제는요, 아이가 고학년이 되고 성장을 하게 되면요, 친구들 사이에서 소문이 나요. 이건 바로 오히려 내 아이 왕따의 지름길을 엄마가 만드는 것과 같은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2번의 경우 큰 다툼이 있었거나 아이가 몸이나 마음에 큰 상처를 입었을 경우에는 어린이집에 당연히 말씀을 드려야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요, 오히려 1번과 마찬가지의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내 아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힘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그런 결과와 함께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아이가 선생님을 존중하는 마음도 사라지게 만듭니다. 만약 정말 정말 우리 아이가 몸과 마음에 큰 상처를 입었거나 아니면 자초지종을 더 이상 내 아이의 입에서 알아낼 수가 없다면 아이가 없는 곳에서 전화를 하세요. 전화를 할 때는 상황을 알아보고 도움을 청하는 정도로 그치셔야 합니다. 3번의 경우 우리 아이의 자존감을 바닥 끝까지 끌어내리는 거죠. 3번이 반복되면요, 아이의 자존감뿐 아니라 엄마에 대한 신뢰까지 바닥으로 던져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더 이상 나에게 집에서는 아무 얘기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아이가 밖에서 싸우고 들어왔을 때 가장 현명한 대처법은 뭘까요? 아주 명확한 4가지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엄마의 감정은 잠시 넣어두세요. 아이가 집에 들어왔을 때 엄마 오늘은 이랬고요 환하게 웃으면서 얘기하면 정말 정말 기분이 좋지만 막 울거나 씩씩거리면서 들어오면 기분이 안 좋아요. 하지만 그럴 땐 엄마의 감정은 잠시 넣어두시고요. 우리 아이를 먼저 바라봐 주세요. 사실 아이는 지금 내가 가장 믿고 의지하는 존재에게 내 마음이 다쳤으니 보듬어 주세요 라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니까요. 두 번째, 아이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아이는 지금 누구를 혼내주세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나 지금 이런 상황이라서 이런 기분이에요 라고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이 도움은 상대방 아이를 욕하고 싸워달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나의 마음을 속 시원히 털어놓는 과정입니다. 특히 이야기를 들을 땐요, 아이의 눈을 정확하게 바라보면서 아우, 힘들었겠다, 정말 속상하겠다 정도의 짤막한 응수만 해주세요. 궁금한 점이 있더라도 꼭 참으시고요. 아이가 아이의 언어로 끝까지 말할 수 있을 때까지 급하더라도 조금은 내려놓고 기다려줍니다. 세 번째, 아이를 보듬어 주세요. 아이의 이야기가 모두 끝이 나면 아무 말 없이 아이를 꼭 안아줍니다. 그리고 아, 우리 땡땡이 정말 정말 많이 속상하고 힘들었겠다 라고 위로해줍니다. 아이는 이 과정을 통해서 엄마의 사랑을 듬뿍 느끼고요. 마음을 치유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 엄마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엄마의 생각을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만약 다른 집 점점이가 정말 잘못했다고 생각한다면 엄마 생각에도 점점이가 진짜 잘못한 것 같아. 그래서 우리 땡땡이가 정말 많이 속상했을 것 같아. 땡땡이 잘못 아니니까 괜찮아 라고 하시면서 아이가 실컷 울도록 옆에서 지켜봐 줍니다. 그리고 아이가 다 울고 나면요. 그런데 있잖아. 엄마 생각에는 우리 땡땡이가 다음에도 이런 일이 생겼을 땐 이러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라고 다툼이 생겼을 때 대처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말해줍니다.
솔직히 이 네 가지 굉장히 어려워요. 막상 상황이 닥치고 나면 막 진짜 진짜 속상하고 막 화나고 그렇거든요. 하지만 아이들은요, 다투는 과정 속에서 사회성을 배우고 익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투고 난 뒤에 해결하고 화해하는 방법까지 모두 스스로 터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아이에게 스스로 해결하고 터득하는 기회를 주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부모가 개입하는 경우가 많죠. 오늘부터는 이 네 가지 꼭 메모해 두셨다가 혹시라도 우리 아이가 다투고 집에 들어왔을 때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 번이 어렵지 두 번, 세 번은 결코 어렵지 않을 거예요. 오늘 우리 아이가 다투고 들어왔을 때 슬기롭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아이들의 다툼은요, 부모에게는 너무너무 속상하고 아픈 일이지만 조금만 다르게 생각하면 우리 아이의 사회성을 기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양육자와 아이의 신뢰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주는 지름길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아이에게 주어진 이 절호의 기회를 오히려 망치느냐 더 크게 발전시키느냐는 바로 양육자인 나 자신에게 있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아이는 원래 이래요. 어릴 적부터 이랬어요. 내 아이를 둘러싸고 있는 고정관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아하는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그날까지 해맑소의 육아 꿀팁은 쭉 계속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해맑소를 더욱 해맑게 만들어줍니다.